구독, 구독, 구독해줘요. 안녕하세요, 섭이는못말려 조섭입니다. 오늘의 실험은 <laughs> 네, 오늘 해볼 실험은요, 어제 제가 레몬으로 핸드폰을 충전하는 실험을 했었는데 실패를 했죠. 그래서 그 레몬을 또 버리기는 아깝고 해서 이 레몬으로 또 할 수 있는 실험이 있더라고요. 어떤 실험이냐? 바로 이 레몬즙을 이용해서 비밀의 글씨를 쓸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오늘 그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준비물은 이 레몬하고 이 양초하고 이 붓만 있으면 됩니다. 붓 말고 면봉으로 하셔도 되는데 저희 집에 면봉이 없기 때문에 이 붓을 이용해서 글씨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레몬의 즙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레몬즙을 깔끔하게 짜주는 그 도구가 있긴 한데 그게 없기 때문에 저는 맨손으로 짜도록 하겠습니다. 아,
This is Sparta!
나의 악력을 보아라. 아, 다 튀었네. 자, 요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글씨를 쓸 수 있기 때문에 글씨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신 거를 참 좋아하는데 레몬을 제가 통째로 먹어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 정말 잘 먹죠? 얼굴색 하나도 안 변하고. 맛있어. 신 거를 잘 먹어 진짜. 이건 맛있어서 눈물을 흘린 거예요. 절대 쉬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. 뭐 하고 있니? 글씨 써야 되는데. 자, 글씨를 써볼게요. 자, 레몬즙에다가 붓을 충분히 적셔준 다음에 글씨를 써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글씨를 다 써주신 다음에 드라이기로 말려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말려주시면 되고요. 저는 지금 이렇게 얇은 종이에다 해가지고 이렇게 우러놨는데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두꺼운 종이에다가 하시면은 이렇게 우러난 일은 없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양초에 불을 붙여주신 다음에 이 위에다가 종이를 살짝 그을려 주면은 보이지 않았던 글씨가 보이게 됩니다. 자, 해보도록 할게요. 조심조심해서 그을려 주시면 됩니다. 오! 오! 나오고 있어, 나오고 있어. 오, 이거 좀 테크닉이 필요합니다. 이런 식으로 종이가 타지 않게.
짜잔! 비밀의 글씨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보니까 따로 잉크를 쓰지 않았는데도 글씨가 정말 이쁘네요. 약간 그 옛날에 싸이월드 <laughs> 감성 글귀 그 폰트 같은데 이런 식으로 약간 그을린 글씨가 정말 나쁘지 않아. 뭐 이런 식으로 글씨를 쓸 일은 없겠지만 뭐 혹시나 팬레터로 누구누구야 사랑해 이런 거 딱 빈 종이를 줬는데 딱 야 이거 라이터로 불 위에다가 그을려봐 이랬는데 딱 이런 글씨가 나오면 감동일 것 같기도 한데, 근데 물론 내용이 지금 유준호 하트 안재욱이라서 <laughs> 준호 형하고 재혁이 형하고 오래오래 사귀시고요. 이거 하실 때 불 안 나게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섭이는못말려의 조섭이었습니다. 안녕! 사랑해요 준호 형, 재혁이 형도 사랑해요. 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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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오!